안녕하십니까, 우린리치입니다. 추석 마지막 연휴 22일 7시 46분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앞전에 영상을 올린 9월 13일 영상에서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, 요런 식의 패턴이 나올 것 같다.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올 것 같다. 그리고 내려오는 이 추세선에서 이 추세선에 저항을 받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고로 빗대어서 제가 예시를 든 게 뭐냐 하면 요런 식의 패턴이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공교롭게도 그런 식의 패턴이 나왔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마냥 하락을 이렇게 봐야 되느냐, 일단은 차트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. 여기서 올라오는 이 박스 하나, 대충 1대1 패턴으로 해서 여기서 여기 중심값 정도, 요 정도까지는 좀 열고 좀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4,800만원, 4,780만원 정도까지는 좀 열고 좀 기다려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지금 파동상에 이 전파동을 얘가 지금 깨고 내려왔어요. 그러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런 식으로 좀 돼줘야 이런 식으로 좀 나와줘야 아, 이제 조금 상승을 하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건데, 지금 파동도 깨버리고 있고 얘도 지금 데드 나고 있고 밑으로 좀 빠지고 있고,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등은 기술적 반등이라 보고 있고요. 그러면 여기서 또 박스를 또 그려볼 수가 있죠. 이 고점에서 내려온 이 박스에서 여기 또 중심가까지는 좀 올라갈 자리가 좀 보이고 있는데, 여기서 이런 식의 하락이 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니면 여기서 좀 왔다 갔다 횡보를 좀 쳐주고 좀 물량을 좀 소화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. 근데 이것보다는 지금 파동이 완전 깨버려서 여기까지는 좀 열어놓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주봉을 볼게요.
주봉도 마찬가지로 추세선을 이렇게 그려보고 이렇게 내려보고, 아직 삼각수로 여기 이 자리가 남아있죠? 이 자리가 남아있습니다. 적어도 이 박스에서 중심감 정도는 여기에서 하면 이 정도? 이 정도까지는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조금 더 관망을 좀 해주시고 좀 느긋하게 떨어지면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너무 급하게 쫓아가는 것보다는 천천히 가는 게 모아가시는 게 좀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파동적인 측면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꼬꾸라지고 있죠. 적어도 이런 식의 파동은 나와줘야 아, 이제 좀 가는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하지, 지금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험한 자리예요, 사실. 이 자리는 좀 위험하죠. 지금 얘도 지금 데드가 날랑말랑 하고 있는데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 천천히, 재차 강조드리지만 비트코인 투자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, 주식보다는 더 보수적으로 조금 접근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. 그렇게 하는 게 조금 피해를 좀 덜 보지 않을까, 마음고생 좀 덜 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조금 더 천천히 여유롭게 느긋하게 좀 지켜보시고 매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WOORINRICH였고요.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